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기물리학 양승훈 교수입니다. 자, 오늘 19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9강 강의, 저번 주에 근수축, 저번 강의 시간에 근수축 기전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오늘은 근수축 기전을 좀 빠르게 정리를 하고 그 이후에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근수축 기전 배우긴 배웠는데요. 우리가 전체적인 어떤 메커니즘을 연결해서 빠르게 한번 다시 정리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근육을 수의적으로 수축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우리가 내 뜻대로 내가 우리 몸신경계, 즉 체신경계, somatic nervous system을 의해서 근육을 내 의지대로 수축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브로드만 운동 영역, 뇌에 보게 되면 각 뇌의 영역을 마치 이제 뭐 지도처럼 이렇게 나눠놨죠. 그걸 우리가 브로드만 영역이라고 하는데, 브로드만 영역 4번 영역 한 이 정도가 되겠죠. 자, 마우스를 보시면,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잘 느낄 수 있도록 이 우측에 빨간색 영역으로 제가 나타낸 부분을 딱 보시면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거예요. 브로드만 영역 4번 영역이. 자, 이 부분이 운동 실행 영역이죠. 운동 계획까지 가면 이제 6번으로 가는데, 일단 내용이 더 복잡해지면 안 되니까. 자, 브로드만 영역 4번 영역에서 운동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 4번 영역에서도 우리 뇌의 껍질, 즉 겉질이라고 하죠. 겉질. 우리가 그걸 껍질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겉질 영역은 6층으로 돼 있죠. 그 6층 영역, 이 4번 영역의 뇌의 영역 중에서도 그 현미경으로 보게 되면 또 6층으로 돼 있는데, 그 층이 그 중에서도 5층판에 있는 Betz cell이라는 부분들이 이 운동 정보를 이렇게 밑으로 척수 쪽으로 출력을 하는 그런 시작 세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우리가 Betz cell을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 giant pyramidal cell, 거대 피라미드 세포 또는 거대 추체 세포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Betz cell이 처음에 이 운동 실행 정보를 내보내는 그런 시작 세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Betz cell로부터 우리가 이제 운동 실행 정보가 하행돼서 내려오는데, 하행돼서 내려오는 그 신경로를 우리가 또 corticospinal tract, 즉 겉질 척수로, 신용어로는 겉질 척수로, 예전에는 피질 척수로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다른 말로는 추체세포에서 시작되니까 pyramidal tract, 피라미드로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번개불이 번쩍 치는 형태로 이렇게 그려놨는데 운동을 어떤 것을 동작을 하려고 내가 생각을 했다라는 표시겠죠. 어떤 거를 수의적으로 내 자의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면 그 전기 신호가 활동 전위가 여기서 발생돼서 이렇게 빨간색 화살표를 타고 이렇게 뇌의 주요 영역을 지난 뒤 조금 더 들어가면 이 안에 이제 바닥핵과 시상 사이에 있는 internal capsule이라는 영역이 있죠. 그 속섬유막 internal capsule 영역을 이렇게 지나서 brainstem을 지나고 그 다음에 척수로에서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 그 신체 부위, 그게 이제 팔이면은 여기 경수 부분에서 이렇게 빠져나가겠죠. 즉 목 척수. 그리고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 뭐 몸의 신체 부위가 몸통이다. 그러면 뭐 가슴 척수, 즉 흉수 부분에서 빠져나가겠죠. 그 다음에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 몸의 신체 위치가 다리 쪽이다. 그러면 이렇게 더 내려가서 요추, 그러니까 허리 척수 부분에서 빠져나가겠죠. 자, 어쨌든 이런 형태로 운동 정보가 이렇게 쭉 나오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좀 다른 그림인데 공이 날라오고 있잖아요. 이걸 눈으로 보고 여기서 운동 계획을 하겠죠. 운동 계획을 하고 6번에서 그 다음에 그 6번은 이 4번보다 조금 더 앞에예요. 6번에서 운동 계획을 이 마우스를 잘 보세요. 6번에서 운동 계획을 하고 아, 이 공을 받아내려면 손을 하늘로 허공으로 이렇게 들어서 뻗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이 6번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했으면 어떤 모터 프로그램을 짜요. 계획을. 그 다음에 그 내용 계획을 이 4번으로 이렇게 전달해 주죠. 그럼 이 4번 영역에서도 그 중에서 겉질 5층판에 있는 Betz cell이 이 정보를 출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Betz cell의 축삭을 타고 쭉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 척수까지. 그 Betz cell의 축삭 다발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 Betz cell의 축삭 다발을 우리는 겉질 척수로다. 겉질 척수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겉질 척수로, 즉 피라미드를 타고 쭉 이렇게 brainstem 쪽에서 더 지나서 밑에 척수까지 이렇게 지나는데 지금 움직이려고 하는 영역이 어디예요? 팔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경수, 즉 목 척수 부분에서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뭐 움직이려고 하는 팔의 근육이 주동근이 agonist가 뭐 위팔 두 갈래근이다. Biceps brachii다. 그러면 이쪽으로 빠져나와서 biceps brachii에 있는 근육에 이 전기 신호를 내려주겠죠. 여기 마우스를 보세요. 이게 이제 Betz cell의 머리 부분이겠죠. Betz cell 저기 대뇌 겉질의 5층판에서 시작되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하나만 그려놨지만 하나가 아니겠죠. 이게 다발이겠죠. 축삭들의 다발. 그래서 이 겉질 척수로의 신경로를 타고 쭉 와서 해당 근육에 이렇게 지배를 하는 거죠. 물론 이게 이제 대뇌 겉질에서 근육까지 이렇게 원스톱으로 오는 건 아니에요. 중간에 척수에서 한번 다른 신경들과 시냅스 해서, 즉 다른 신경이 뭐예요? Alpha motor neuron이나 gamma motor neuron이겠죠. 근데 이제 보통은 우리가 alpha motor neuron과 시냅스를 해서 나가겠죠. 자, 어쨌든 이렇게 와서 이 축삭, 여기 황금색의 끝부분, 축삭의 끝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이 끝부분의 황금색 끝부분을 우리가 axon terminal이라고 하죠. 이 axon terminal 중에서도 자세히 보면 이 닭발같이 생긴 이 끝부분 또 하나씩 하나씩 있죠? 닭발과 같이 생긴 이 끝부분 하나하나를 또 end bulb라고 해요. End bulb. 자, 그래서 그것을 더 확대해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축삭 종말의 end bulb. 제가 그래서 여기 써놨죠. End bulb of axon terminal. 그래서 축삭 종말의 end bulb. 그러니까 신경 종말판이죠. 자, 그래서 이 부분으로 활동 전위가 쭉 내려오고 있는 이 시그널이 이제 검은색 화살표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죠. 활동 전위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전압 의존성 이온, 대표적으로 뭐라고 했어요? 칼슘이라고 했죠. 바깥에서 놀고 있던 칼슘들이 활동 전위가 이렇게 축삭 종말로 이렇게 내려오니까, end bulb 쪽으로 내려오니까 칼슘들이 안쪽으로 유입되게 되죠. 그래서 보라색의 알갱이들, 즉 그게 뭐예요? 칼슘이죠. 칼슘들이 신경세포 안으로 이렇게 유입되고 있죠. 유입돼서 이 보라색 알갱이들, 즉 칼슘들이 어디에 가서 붙어요? 여기 attachment site가 어디예요? 여기 그 무슨 석류 알갱이 같이 동글동글한 알갱이를 담고 있는 동그란 주머니에 가서 붙어 있죠. 위쪽에. 자, 이 동그라미 이렇게 큰 주머니들이 뭐예요? 여기 써놨죠, 제가.
아세틸콜린을 함유하고 있는 vesicle, 즉 주머니, 작은 주머니들, vesicle이 작은 주머니잖아요. 소포. 그래서 아세틸콜린 소포다, 소포체들이다 라고 써 있는데 아세틸콜린 소포체 위에 가서 이 칼슘들이 앉아 있죠. 이렇게 붙어 있죠. 자, 붙어 있으면은 이 칼슘이 이 아세틸콜린 소포체들을 이렇게 presynaptic membrane 쪽으로 이렇게 접근시켜요. 끌어내려요. 자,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제 마우스로 보세요. 검은색 여기 이렇게 화살표로 되어 가지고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Presynaptic membrane 이렇게 되어 있죠. Presynaptic membrane, 연접 이전막. 연접 이전막으로 이 vesicle들, 즉 아세틸콜린을 담고 있는 vesicle들을 이렇게 끌어내려요. 누가? 칼슘이. 칼슘이 끌어내립니다. 그러면 이 vesicle도 되게 이게 분자 구조가 큰 거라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는데 인지질 이중층막인 presynaptic membrane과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는 vesicle이 만나게 되면 서로 동질의 막 성분이기 때문에 융합되면서 문이 열리게 돼 있어요. 열리게 되면 그 안에 갇혀져 있던 신경 전달 물질, 즉 아세틸콜린들이 exocytosis, 즉 세포 외 유출 작용, 세포 외로 유출되는 작용. Endocytosis가 있고 exocytosis가 있는데 입자가 비교적 큰 그러한 물질들은 exocytosis나 endocytosis와 같은 그러한 어떤 소포체가 세포벽에 맞닿아서 융합되면서 문을 여는 형태의 그런 형태로 이렇게 물질이 이동되죠. 그래서 어쨌든 exocytosis로 아세틸콜린이 이렇게 분비되게 되겠죠. 이렇게 빨간색 알갱이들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디로? 이렇게 연접 틈새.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제가 synaptic cleft라고 써놨죠. 그래서 이 두 공간, 두 개의 개체의 사이에 이 공간을 우리가 연접 틈새라고 하죠. Synaptic cleft. 연접 틈새로 이렇게 내려온 아세틸콜린들이 연접 이후막. 자, 여기 마우스를 보세요. 마우스에 커서가 움직이는 여기가 이제 연접 이후막이겠죠. 그래서 postsynaptic membrane, postsynaptic membrane의 어떤 녹색의 뭐 어떤 덩어리들, 단백질 덩어리들이 끼어 있죠. 이게 이제 나트륨 채널인데 나트륨 채널에 가서 아세틸콜린이 이렇게 앉게 되겠죠. 앉게 되면은 문을 열게 돼요. 나트륨의 문을. 그러면 나트륨의 문이 열리게 되고 그쪽으로 이렇게 나트륨들이 다음 세포 뭐 그게 신경이 될 수도 있고 근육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우리는 근수축 기전을 배우고 있으니까 이것은 다음에 있는 이 세포는 근육세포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다음에 있는 세포 안으로 이렇게 아세틸콜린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나트륨이 들어오는 거예요. 나트륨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서 이 다음에 있는 이 세포, 즉 근육의 안에 전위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내부가. 왜? 나트륨은 Na 플러스 여기서 써놨잖아요. Na 플러스니까 양이온이잖아요. 양이온이 더 유입이 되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활동 전위가 만들어지죠. 세포막 안에 전위가 더 위로 올라가게 되는 그런 효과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보여줬지만 이렇게 세포 안에 전위는 마이너스를 이렇게 띄고 있어요. 마이너스 70에서 보통 마이너스 90mV 사이인데 갑자기 아까도 말했듯이 이런 그 나트륨 Na 플러스 양이온들이 이 다음에 근육세포 안으로 여기 지금 세포 안에 전위를 나타내는 게 활동전위예요. 세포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 전위가 위로 올라가겠죠. 양이온이 들어오니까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니까 일정 수치까지 올라가다가 이 점이 뭐예요? 동그라미 여기 마우스 움직이는 이게 이제 문턱값이죠. 문턱값점, 역치점. 이 부분을 초과하게 되면 갑자기 firing이 일어나죠. 활동전위의 firing, 발사. 활동전위의 발사가 일어나는데 연접 이후에 만들어진 활동전위를 우리가 쉽게 말하면 강 건너서 만든 활동전위를 우리가 PSP라고 한다고 했었어요. 저번 강의 시간에. 근데 대부분은 GABA와 글리신을 쓰지 않는 이상은 IPSP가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은 PSP는 뭐 딱히 강조하지 않고 뭐 단서를 달지 않으면 Excitatory Postsynaptic Potential이에요. 자, 그래서 EPSP, 아, 요거 타네요. 죄송합니다. EPSP. 자, 그래서 PSP라고 하는데 보통은 EPSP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발생된 EPSP가 즉 활동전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연접한 이후에 만들어진 전기신호, 연접한 이후에 만들어진 전기신호를 우리가 EPSP라고 하는데 그 EPSP가 이렇게 근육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우리 세동이라고 배웠었잖아요. 우리 이전에 세동이 여기 나오죠. 자, 그래서 이 형질막 그물 여기에서 우리가 그 세동이의 가운데 이 튜브, 이거를 우리가 T-tube라고 하는데 이 T-tube를 타고 쭉 이렇게 내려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자, 근육세포질 그물, 근육세포질 그물. 자, 이 근육세포질 그물 안에 여기 T-tube가 있다고 했었죠. 바로 그 T-tube를 타고 쭉 활동전위가 지나가게 되면, 즉 EPSP가 지나가게 되면 이 양쪽에 terminal cistern이라고 하는 그러한 구조물들이 있고 이쪽도 있고 양쪽 그 안에 무수히 많은, 여기 빨간색으로 이렇게 점 막 이렇게 많이 찍어놨잖아요. 점 하나하나가, 빨간색으로 찍어놓은 점 하나하나가 뭐예요? 칼슘이죠. 칼슘 이온이죠. 그래서 이 terminal cistern 안에는 칼슘 이온이 저장되어 있다라고 했고 전압 의존성, 즉 voltage dependency ion의 기능을 갖고 있는 칼슘은 이 활동 전위가 지나갈 때 흥분돼서 어디로 빠져나갑니까? 여기 지금 빠져나오는 그림이 나오죠? 그 terminal cistern에서 이렇게 빠져나와서 어디로 갑니까? troponin에 가서 붙는다고 했죠? 필라멘트 섬유, 미세 섬유가 이제 thick 미세 섬유, thin 미세 섬유, 즉 굵은 미세 섬유, 가는 미세 섬유가 있는데 가는 미세 섬유 중에서도 troponin에 가서 붙는다고 했죠? 왜? troponin 단백질에 가서 붙어야 그 troponin이 또 그 밑에 있는 줄단백질, 길쭉한 줄단백질인 tropomyosin에 또 붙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troponin에 가서 붙게 되면 troponin의 모양이 바뀌고 troponin의 모양이 바뀌면 그 밑에 연결되어 있는 tropomyosin의 위치를 바꾼다고 했죠. 왜? Tropomyosin이 cross bridge를 못하게 myosin head의 액틴 결합 부위를 다 막고 있다고 했죠. 자, 여기에서 보게 되면 액틴, 즉 동글동글한 단백질, 구슬과 같이 생긴 단백질에 myosin head가 붙는 결합 부위, 즉 검은색 점들, 여기 오른쪽에 이 부분이죠. 이 부분들이 안 보이죠, 왼쪽 그림에서는. 근데 칼슘이 와서 달라붙은 오른쪽 그림은 어때요? 지금 여기에 검은색 동그란 점들이 다 노출이 돼 있죠. 왼쪽과는 다르게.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해놨는데 myosin head, myosin binding site 결합 부위다 이렇게 해놨죠. 자, 그래서 이 녹색이 바로 칼슘인데 칼슘이 와서 여기 troponin에 붙어야 바로 myosin head의 결합 부위가 와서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액틴의 그 myosin head 결합 부위에 가서 달라붙게 돼서 stroking을 일으킨다. 한번 긁어주는 그런 작용이죠. 그래서 one stroking에 1 ATP가 들어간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붙어 있는 이런 상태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크로스 브릿지, 즉 교차 결합이다. 즉 교차 결합이라고 하는 것은 액틴의 미오신 결합 부위와 myosin head의 이 결합 부위가 서로 맞닿아 가지고 결합돼 가지고 <clears throat> stroking을 할 수 있는 상태, 결합되어져서 stroking을 할 수 있는 상태를 이제 우리가 크로스 브릿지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근육이 수축을 할 때 힘을 발휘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수축 기전만 또 배울 수는 없죠. 또 그래서 수축을 했으면 다시 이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완을 하려면 이 콩나물 대가리와 같은 myosin head가 다시 제자리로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오는데도 1ATP가 필요하다라고 했죠. 1ATP가 1 ADP와 PI로 분해되면서 나오는 그 에너지를 쓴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도 근이완 기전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두 가지 이완 기전이 있다. 첫 번째는 아세틸콜린을 공급을 중단하는 거. 왜? 아세틸콜린이 근수축의 궁극적인 화학적 에너지 전달 물질로 쓰여지니까요. 신경 전달 물질. 두 번째는 칼슘이 또 그 근수축의 과정에 굉장히 중요한 이온으로 작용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칼슘을 원래 위치로 소환시키는 거예요. 재흡수를 시키는 거죠. 제자리로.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전에 의해서 근육이 다시 이완된다라는 말을 저번 시간에 다 설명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세틸콜린 공급을 중단하는 것은 cholinesterase, 즉 콜린 분해 효소가 작용해서 아세틸콜린이 신경 전달 물질로 쓰여지지 않도록 아세틸콜린을 <coughs> 콜린과 acetate로 분해시켜 버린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coughs> 그 다음에 이제 칼슘을 능동수송 기전, 즉 에너지를 써서 원래 자기가 있던 그 근육 세포질 그물 SR이라고 하죠. 그 안에 있는 우리 세동이 중에서도 terminal cistern, 종말수조 안으로 다시 원위치 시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근수축 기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다시 이제 정리를 해봤고요. 자, 그래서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우리 몸에서 근육의 수축력이 발생이 되는데 그 근수축력의 발생은 물론 이제 능동, 수동 다 틀리지만 어쨌든 최적의 길이 optimal length라는 것이 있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optimal power length라고 볼 수 있겠죠. 가장 최적의 근 파워를 일으킬 수 있는 근육의 길이는 ROM의 중간에 몇 퍼센트? 50%대다. 왜냐하면 이때가 가장 cross bridge를 많이 형성하고 있고 또 여분의 추가로 또 대응할 수 있는 cross bridge의 여유분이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지금 이 왼쪽 부분은 어떻게 돼 있어요? 왼쪽 부분 1번 뭐 또는 너무 이렇게 elongation 돼 있는, 자, 뭐 시작 부위 3번, 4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오른쪽에 여기는 cross bridge를 너무 형성하기에는 너무 서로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시작 부위겠죠. 그러니까 시작 부위에서는 너무 cross bridge가 안 돼 있으니까 큰 힘을 낼 수가 없고, 그 다음에 end range에서는 보면 근육의 길이가 짧아져 있는 end range에서는 너무 cross bridge가 다 이렇게 형성돼 있죠. 형성돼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더 제공되어 줄 수 있는 여분의 cross bridge가 없어요. 자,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이 cross bridge가 제일 많이 돼 있으니까 이게 큰 힘이 되지 않겠냐라고 했지만, 자, cross bridge는 지속적으로 stroking을 해주고 또 이완돼서 추가적으로 더 대응해 줄 수 있는 cross bridge 여유분이 있을 때 큰 힘을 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중간 관절 범위, 중간 ROM 범위가 최적의 근육의 최적 파워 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다음 그림은 우리가 근육의 길이별로 어떻게 이렇게 이제 장력이 발생되느냐, 뭐 그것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왼쪽 그림 보게 되면 근육의 길이가 X축이고 Y축은 수축력이죠. 그래서 근육의 길이가 이렇게 길어질수록 수축력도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축력이 점점점 증가되다가 어느 정도까지 근육의 길이가 더 너무 길어지면은 떨어지는 그런 형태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이 중간 정도, 이 range에서 가장 최고의 수축력이 발생된다. 뭐 이런 것들이 이 앞에서 본 거의 그림과도 뭐 비슷한 내용인데, 자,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B번 그림을 보게 되면 근육의 단축 속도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빨라지죠. 빨라지면은 단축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나? 수축 속도라고 보는 게 더 좋겠죠. 수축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어때요? 근수축력, 여기 텐션이죠. 텐션은 떨어지죠. 떨어져요. 그러니까 너무 빠르게 근육을 수축을 하게 되면 크로스 브릿지를 서로 형성할 때 이게 일일이 크로스 브릿지를 다 효율적으로 적합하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게 되니까 크로스 브릿지 효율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너무 빠르게 근육을 수축을 하게 되면 근육의 수축 총력은 떨어진다. 이렇게 반비례하는 곡선으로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능동장력과 수동장력, 그 다음에 그것을 전부 토탈해서 합쳐놓은 장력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거는 참고만 하세요. 왜냐면 우리는 이제 주로 능동장력이 중요한 거니까. 자, 그런데 뭐 참고로 한번 나왔으니까 보면은 패시브 포스를 한번 볼까요? 패시브는 안 봤으니까. 자, 패시브는 이렇게 근육이 우측으로 갈수록 근육의 길이가 늘어나잖아요. 늘어났을 때 근육을 패시브로 늘리면 어떻게 돼요? 장력이 증가한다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빨간색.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근육을 수동으로 이렇게 늘리면 어때요? 점점 늘리면 늘릴수록 엔드 레인지로 갈수록 어때요? 길어질수록 근육에 수동적으로 저항하는 저항 어떤 장력이 더 세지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걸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근육의 탄성력인데, 근육의 탄성력, 직렬 탄성 성분이 있고 병렬 탄성 성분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그림을 한번 A번 그림을 봐보세요. A번 그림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회로로 보게 되면 이렇게 생긴 그런 회로를 병렬 회로라고 하죠. 제 마우스를 보세요. 이렇게 생긴 걸 병렬 회로라고 하는데, 지금 또 이 부분과 이 부분은 또 직렬로 연결돼 있죠. 직렬. 근데 직렬로 연결돼 있는 스프링 선로 안에 병렬이 추가되어 있는 형태죠. 자, 그런데 우리 근육 안에도 이렇게 탄성 성분이 늘리면은, 아까도 말했잖아요. 수동 장력에서 이렇게 근육을 늘리면은 근육이 버탱기는 장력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스스로 근육을 막 무한정으로 늘릴 수는 없잖아요. 근육이 갖고 있는 어떤 견고함이나 탄력성이라는 게 있는데, 그 탄력성이 이렇게 직렬 탄성 성분이 있고, 이 마우스를 보십시오. 마우스 커서를. 직렬 탄성 성분이 있고 그 안에 또 병렬로 작용하는 병렬 탄성 성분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직렬 탄성 성분이 바로 이 우리가 아까 그 근 필라멘트를 배웠었잖아요. 거기에서 보게 되면 여기 가운데 있는 게 thick filament죠. 그 다음에 이 바깥쪽에 구슬과 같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것이 thin filament, 주로 액틴으로 구성되어 있는 thin filament죠. 자, 근데 가운데 있는 이 두꺼운 필라멘트인 thick filament 안에 보면 이렇게 초록색의 무슨 심지 같은 게, 스프링 심지 같은 게 있잖아요. 이게 바로 티틴이라는 단백질이에요. 줄단백질. 근데 이 티틴이 바로 이게 직렬 탄성 성분으로 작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근육 안에서. 자, 그 다음에 병렬 탄성 성분은 근육을 싸고 있는 막. 우리가 사실은 이 강의를 시작할 때도 첫 장을 제가 이렇게 막으로 이렇게 보여줬는데, 뭐 이렇게 바깥에 있는 fascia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속에도 이렇게 계속 여러 종류의 막들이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이런 것들 이렇게 싸고 있는 이런 막들이 바로 병렬 탄성 성분으로 작용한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직렬 탄성 성분, 병렬 탄성 성분이 우리 근육 안에 곳곳에서 있으면서 그런 장력을 만들어낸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운동단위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운동단위 개념은 이제 다음 시간을 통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